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더위에 어떻게 지내세요? 아따, 엄청 더워 번지네. 아, 햇빛에 서 있을 수가 없을 정도로 덥습니다. 이럴 땐 물속에 들어가서 그냥 잠수 한 떼크만 하면 시원한 동해바다 들어가면 시원하죠. 옛날 생각이 나네요. 자, 오늘은 알미늄 트레일러 육오공과 오오공 비교 분석을 해드리겠습니다. 이제 가격 차이도 좀 나고요. 자, 이게 육오공이 예, 검사비 다 포함해서 삼백칠십오만 원, 이 앞에 있는 겁니다. 저 뒤에 있는 게 오오공인데 요게 이백칠십만 원입니다. 가격 차이가 좀 나죠. 근데 차이는 많이 납니다. 실제로 크기는 일 미터 밖에 차이 안 나는데 엑슬, 하부, 하중 강도가 다르고요. 휠 타이어가 다 다릅니다. 그 다음에 스프링도 달라요. 그 다음에 이 크로스바라고 그래가지고 여기 지나가는, 여기 제 손 보면 요 가르치는 파이프 있죠. 여기 하나가 더 있습니다. 그리고 나무도 길고, 저쪽 거는 엑슬도 작고 타이어도 십이 인치고 하중 강도도 낮고 스프링도 좀 덜 들어가 있고 두 칸 돼 있죠. 자, 실제로 보면은 차이가 많이 납니다. 뭐 얼른 볼 때는 뭐 그놈이 그런 것 같아도 백만 원 들어 돈 차이 나는 건 이유가 있습니다. 제가 크기를 대충 맞춰보는데요. 거의 거의 똑같죠. 그런데 자, 이 앞에 있는 거 육오공짜리는 뭐 한 일 미터 오십 뺀다고, 일 미터 삼십 정도 뺀다고 가산했을 때 어, 오 미터 정도는 충분히 실 수 있는 배입니다. 그리고 뒤에 거는 실총거리가 오 미터 오십이기 때문에 한 사 미터, 맥시멈 사 점 오 미터, 예, 오십 센티미터 정도는 왔다 갔다 하니까 프레임하고 모든 건 다 똑같습니다. 그런데 휠, 타이어, 허브 이런 엑셀이 다 틀리죠. 스프링도 다르고요. 자, 보시면 요거는 오 홀짜리입니다. 오 홀. 자, 보시면 오 홀 타입에 오 홀, 이 볼트가 네 개, 다섯 개 들어가죠. 저쪽 거는 네 개 들어갑니다. 그 다음에 타이어도 커요. 흙바지도 틀려요. 이, 이 허브가 크, 대형 허브라 그래가지고 그 베어링이 큰 게 들어갑니다. 베어링이 클수록 하중 강도가 높거든요. 그래서 그런 차이가 있고요. 다른 건 다 비슷합니다. 보시면 뭐 큰 차이가 없는 것 같은데 여기 보면은 방수, 아, 요거만큼은 정말 잘한 것 같아요. 저도 오늘 또 에이에스 들어와서 한번 뜯어, 전구 나가서 또 이제 교체한 게 있는데 이 안에는 전혀 이상이 없어요. 전구가 나갈 수는 있습니다. 어쩔 수 없는 거죠. 그러면 이 모든 게 좀 크죠.
그리고 등도 길면 더 들어가야 됩니다. 이렇게 보시면 노란 등 들어가 있지 않습니까? 저쪽에 또 있습니다. 예. 다른 거는 저 앞에 거는 저쪽 걸 보시면 없지요. 길이가 작으면 배선 작업도 굉장히 좀 낮아지는데 검사 기준이 있기 때문에 에, 그 차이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거는 각자 알아서 해석들을 하시고요. 이게 폭도 더 넓어요. 자, 지금 어느 정도 검사 기준이 강화됐냐면 지금 저 디케이마린이라고 붙였지 않습니까? 제가 반사예요. 그 옆에서 올 때 반사가 되면 좋잖아요. 검사 안 됩니다. 다른 건 크게 차이가 없는데 자세히 보시면 지금 저쪽 건 검사가 아직 안 됐습니다. 검사 대기하고 있거든요. 자, 요거는 흑바지에 반사판이 붙어 있어요. 자, 보시면 반사판이 붙어 있죠. 자, 검사 갔다 와서 저희가 붙이는 겁니다. 이거는 이 뒤에서 끌려가, 뒤에서 운전하는 사람은 반사판이 많이 있으면 더 좋은데 이놈의 법이 개법이라 보세요. 이렇게 안 붙이죠. 붙여갖고 하면 검사가 안 돼요. 그러니까 이런 사소한 것들, 이게 남한테 피해 주는 게 아니라 남한테 도움되는 것들도 저희가 돈 들여서 해도요 인정이 안 돼요. 너무 교과서적이라 이, 이 나라 정치서부터 이 모든 걸 좀 바꿔야 되지 않나 하는 생각이 그래서 들어요. 하는 것도 싸가지도 높지만 뭐 싸가지가 있고 없고를 떠나서 너무 교과서적이라는 거, 너무 법적이라는 거가 문제죠. 그냥 법의 잣대로 모든 걸 들이대려고 그러니까 우리는 엄청 피곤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 그렇습니다. 그리고 보십시오. 작지 않습니까? 다른 건 뭐 큰 차이가 없어요. 그런데 스프링도 한 장 덜 들어가 있고 휠, 하중 강도도 약하고 베어링도 작고 타이어도 작고 휠도 작고 다 작습니다. 그 검사 들어가기 전에는 저런 스티커 하나 못 붙인다는 게 참 이 대한민국이 얼마만큼 융통성이 없는 건지 이해가 가질 않아요. 옆에는 어, 측면에서 운전자가 봤을 때 반사, 야간에 반사돼가면 반사만 되면 반사 등은 달잖아요. 또 반사 등은 달으라고 그래가면서 반사 판은 안 되는 거야. 이런 개 같은 경우가 어딨냐고. 이게 대한민국이 모순이 너무 많아요. 그러니까 실제로 이거 하면서 그래서 내가 비교를 해드리는 건데 뭐 이거 검사 대기이기 때문에 그런 그래서 한번 이렇게 보여드리는 겁니다. 쭉 보시면 지 뒤에는 규격을 거리를 똑같이 해봤는데 이 축 거리, 축간거리도 벌써 이만큼 다르죠. 보십시오. 이렇게 있고 저건 조마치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거 좀 잘 다릅니다. 그러니까 가격 차이가 그래서 난다는 거. 그러니까 알루미늄을 요즘 많이 선호하세요. 또 깨끗하고 깔끔하고 뭐 폼도 좀 나고 그렇죠. 그런데 저희도 뭐 고객이 요청하니까 하긴 하는데요. 음, 알미늄이 하중 강도가 딱 정해진 강도만 실는다면 알미늄 좋습니다. 문제 없어요. 근데 이 트레일러가 나가서 솔직히 얘기해서 뭐 검사 법을 떠나서 여기다가 일 톤 실는 사람도 있어요. 그러니까 어떤 사람 일 톤 싣고 어떤 사람 오백 킬로그램 싣고, 얼마 오백 킬로그램 미만이죠. 이것도 오백 킬로그램 미만 실으라는데 일 톤 실는 사람이 있습니다. 거기다가 또 고기 살린다고 물칼 물까지 잔뜩 넣어요. 그러면 강도는 떨어질 수밖에 없지요. 그리고 문제 되면 야, 트레일러 이거 문제 있어, 그런 싸가지 없는 사람 얘기하는 사람이 너무 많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런 걸 하나하나 인지하고, 아, 내가 실 중량이 얼마고 내 배 무게가 얼마인지, 내가 오버해도 될 건지 안 될 건지를 스스로 판단을 잘 하셔서 하세요. 자, 지금 요건 이제 검사가 끝났기 때문에 각자도 다 찍혀 있고요. 다 잘 돼 있습니다. 남조선에서 요거 만드는 사람 나와 보시라고 그래요. 저밖에 없습니다. 여기 보면 Made in Korea. 이게 별거 아니지만 이런 거 하나하나, 이런 케플러도 마찬가지입니다. 저희는 직접 생산합니다. 요거는 수입합니다. 이건 어쩔 수가 없어요. 이것도 수입하고요. 나머지는 전부 다 뭐 저희 국산이죠. 왜 그러냐, 안전에 관련된 것들은 제가 또 제가 용납을 못해요. 보시다시피 이렇게 비교를 해드리기 위해서 오늘 한번 마치 출고되기도 있고 한번 찍어봤습니다. 멋있죠? 알루미늄이 멋은 있어요. 그렇지만 이게 정해진 중량만 실는다면 알루미늄이 좋습니다. 가볍고, 가볍다고 해봐도 사실은 뭐 이게 뭐 이백 킬로그램, 삼백 킬로그램 가벼운 게 아니고요. 백 킬로그램 미만입니다. 자체 중, 자중에서는. 그러니까 저희가 이 적재정량도 뒤에 반사판으로 만들어서 두 개씩 붙였어요. 과거에는. 왜 그랬냐, 뒤에서 따라, 따라갈 때 보면 뒤에 뭔가 반사판이 또 있으면 더 이 전구가 나가도 확실하게 알 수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안전을 위해서 했는데 법에서는 안 된답니다. 이게 대한민국이에요. 이게 대한민국. 법을 위한 법이지 이게 무슨, 어, 보트, 보트인들 안전을 위한 법입니까? 이게 어디? 답답하고 한심하죠. 얼마나 한심한지 내가 요즘에 이 나라 꼬라지 보면은 정말 마음에 안 들어요. 한심한 정도가 아니고, 이거는 이런 얘기 하면은 또 욕하시는 분 계시겠지만 한마디로 짜증납니다. 다 뒤집어 엎어야 돼요. 자, 그 다음에 어, 간과하지 말아야 될 한 가지 부탁드릴 게 있습니다. 이 부분이 아, 배가 이렇게 내려오는데 여기 걸리지 않느냐, 이런 얘기, 이런 말씀 많이 하세요. 요거요, 간단하게 해결합니다. 발로 한번 이렇게 이렇게 밟으세요. 그러면 푹 내려갑니다. 이 각도에 맞춰야 되거든요. 근데 검사에서는 번호판이 반드시 해야 돼요.
이 배 각도에 맞추면 번호판이 뭐 배에 맞춰 차에 맞춰진 거기 때문에 방법이 없습니다. 그것도. 그러니까 이 정도로 대한민국이 답답한 나라예요. 미국 같은 경우 앞번호판 있죠? 다시방 위에다 놓고 다녀도 괜찮아요. 뒤만 달려 있으면 돼요. 봉인도 필요 없어요. 달려만 있으면 돼요. 이게 남조선 공화국은 그게 없네. 아, 이거 참. 이렇게 융통성 없고 공무원들도 법을 집행하는 집행기관들이 융통성을 떠나서 공, 국회의원들도 법을 바꿀 건 바꿔줘야 되는데 너무나 아쉬워요. 여러분들 지금 끌고 당장 나가면 선창가에서 싸움, 싸움 박질해야 싸움 박질해야 경쟁하는 경쟁해야 되고 여유있게 놀러가서 뭔 짓이냐고요. 이게 다, 다 뒤집어 엎어야 돼요. 이렇게 하시고 오늘은 날도 덥고 너무 많이 얘기하면 더운 날 짜증나죠. 알미늄 트레일러 육오공과 오오공을 비교 분석해 드려봤습니다. 자, 날 더운데 뭐 웃어야지 어떡합니까? 그래도 세월은 가니까 웃어야지 뭐. 자, 살펴 계십시오.